무릎기도로 세워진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가 만 오천 교회 부흥을 목표로 백석 백인 미래비전운동을 선포했습니다. 백석 산하 모든 교회가 성도 백 명 이상으로 성장하는 부흥을 목표로 합니다. 보도에 김혜인 기자입니다.
주여, 우리로 하여금 복음으로 백 명의 제자를 세우게 하시고 성령 안에서 한국교회가 하나 되는 일에 마중물이 되게 하소서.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가 새로운 부흥의 깃발을 들었습니다. 백석백인 미래비전운동 발대식을 열고 교단의 미래를 향한 대장정을 시작했습니다. 제사십팔 회기 백이십팔 개 노회 임원들이 한자리에 모여 모든 교회가 성도 백 명 이상으로 성장하는 교회 부흥운동을 선포했습니다.
공황이 왔습니다. 그때에 이 경제공황을 해결한
교회 개척과 미자립 교회 지원을 중심으로 만 오천 교회 부흥 비전을 향해 나아가겠다는 포부입니다.
세 살 둥이 아들 하나하고 제 아내하고 두 사람을 앉혀놓고 설교를 시작한 목사이기 때문에 개척교회 아픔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 백 명 이상만 모이는 교회가 되어지면 뭐 뭐든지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 교회가 뭐 이, 삼 년 안에 개척 프로젝트를 계획을 해가지고 교회 하나 세우고 교육자들 파송하고 후배들을 세워주고 그러면 뭐 일만 오천 교회 부흥운동은 뭐 멀지 않아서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요.
총회는 이를 위해 백석 백인 미래비전운동본부를 중심으로 전국 순회 강연과 지역교회 건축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성도 백 명 이하 교회가 현재 한국교회 팔십구 퍼센트 어, 미자립 교회라고 합니다. 백 명 이상 부흥되는 교회를 어, 세우는 그러한 세미나를 진행하고자 본 기관이 설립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교회에 유익이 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 네, 내용이 중요한 프로그램으로 저희 본 백인 백석 미래 비전 운동본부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년이 채 되지 않은 짧은 역사 속에서도 일만 교회를 세운 백석총회. 백석 백인 미래비전운동은 교단 설립 정신을 다시 일깨우는 부흥의 신호탄이 되고 있습니다.
설립자님의 무릎 꿇고 받은 사명이 오늘 우리 백석 학원 안에, 우리 백석 총회 안에 여러분 이루어진 현주소요 정체성입니다. 이 정신이 오늘 우리 교단의 육십 퍼센트가 맨 땅에서 우린 이 마음을 놓치지 말고 겸손하게 여러분 꿈의 대가를 지불하면서 나간다면 한국교회를 진동하고 한국교회를 회복하고 살리는 이 역사가 일어나리라고 확실히 믿습니다.
백석 백인 미래비전운동본부는 오는 십일월 이십칠일 서울을 시작으로 내년 칠월까지 전국 일곱 개 권역에서 백석 백인 미래비전 세미나를 이어갑니다. 교회가 흔들리는 시대, 다시 무릎으로 세워지는 부흥운동이 한국교회의 내일을 밝히는 불씨가 되고 있습니다. GOODTV 뉴스 김혜인입니다.